자, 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반갑습니다. 이전에 신규 메타가, 그러니까 밸런스 패치가 진행되고 새로운 메타가 진행이 됐는데, 새로운 메타가 진행되고 경쟁전 영상은 아마 한 편밖에 안 올렸을 거예요. 그래서 영상 댓글에 막 경쟁전을 좀 해달라 이런 댓글들이 많았는데, 사실 플레이하지 못하는 이유는 따로 있습니다. 일단 메타가 바뀌니만 못해졌어요. 그냥 라인이 추가된 삼방벽 메타가 돼버렸습니다, 이렇게. 그래서 딱히 막 경쟁전을 해야겠다는 생각이 별로 안 들더라고. 그리고 경쟁전으로 영상이나 아니면 제가 재미를 좀 느끼지 못할 것 같아서, 그래서 오늘은 경쟁전보다 그냥 빠른 대전 클래식으로 가서 영상을 한번 찍어보는 걸로 할게요. 아마 여기서는 좀 여러가지 분위기로 게임을 할 수 있으니까 내가 또 루시오로 여러 장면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오늘은 빠른 대전 클래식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, 벌써 투, 어우. 자, 이런 것 또한 재미죠. 예전에는 이런 거 케어하는 것도 되게 재밌게 했었던 것 같은데, 요즘에는 워낙에 메타가 맞춰지니까 딱히 뭐 힐하는데 고민은 없더라고. 삼 딜 케어는 또 제가 또 동분서주 움직이는 게 중요하니까 한번 가보도록 하죠. 요즘에는 솔직히 말해서 워크샵 좀 위주로 많이 즐겨왔거든요. 근데 이렇게 그냥 정규 게임 방식 하니까 좀 기분이 색다른데 잘할 수 있을지 좀 걱정되네요. 무리하지 말고 팀원 케어하는 것부터 신경 써봅시다. 빠데 클래식이어가지고 여러분들 막 루시우 배우는데 아마 도움이 될지는 잘 모르겠어요. 그냥 기본적으로 우리 팀이 지금 이 조합만 해도 되게 따로 놀거든요. 따로 노는 포지션일 때 내가 어떻게 포지션 하는지 그런 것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, 요건 대형일평 먹을 거니까 요런 것들은 좀 봐줘야 돼요. 무리하지 말고 방벽 이용하면서 게임합시다. 자, 무리해서 나가지만 않고 케어만 해줘도 절반은 가요. 상대는 사 딜인 것 같거든요. 사 딜이면 솔직히 말해 방벽만 잘 끼고 있어도 이길 수 있어요. 내려오지 맞고. 으, 으, 살려줘. 좋아요. 메르시 꺼냈다. 어, 근데 오리사가 바뀐 건 살짝 아쉬운데, 지금 이게 보시면 알겠지만 탱커 하나 없어졌다고 엄청나게 불리해졌죠, 게임이. 사실 게임이 이래. 탱커는 솔직히 말해 진짜 잘해도 엄청나게 눈에 띄는 활약은 힘들지만 없으면 진짜 곤란해지는 포지션이라서 탱커 유저분들한테 감사해야 돼 이거. 자, 일단 계속 케어해주고 엄폐를 잘해야 돼요. 이제부터는 방벽이 없으니까 무리할 필요 없어요. 그냥 안전하게 안전하게 팀원들이 나가면 나도 한보 나가주고 힐 거리가 아슬아슬하게 닿게만 포지션 잘해주면 좋아요. 이렇게 멀리서 견제해도 되고, 진짜 내가 무리해서 나서야 될 것 같을 때만 나서주면 돼요. 저런 거 심해 정리 어차피 알아서 잘 되니까 내가 안 가도. 자, 타이어도 한번 지켜주고, 혹시나 올 수도 있으니까 오는 거 밀어줄 준비. 오케이. 한조 오른쪽 이 층에 있고. 아, 살짝 비트가 늦었다. 지금 말고 따로 비트 타이밍을 찾을 수 없을 것 같아서 뭐 쓰긴 했는데, 자, 빠질게요. 잠깐만, 둔피 한번 도와줄까? 자, 둔피 빠지고. 전 이제 빠지죠. 멀리서 견제만. 위도 한조 다 있으니까 웬만하면은 요렇게 상대한테 안 보이는 사각 쪽에서 눈에 보이는 애들만 견제하는 걸로. 방벽이 없을 땐 이렇게라도 해야 돼요. 저런 것들 무리해서 케어하려고 하면 저도 죽습니다. 팀원이 들어갈 때 힘을 보태주는, 어이구.
죽겠는데. 아, 빠데 클래식은 폐지된 이유가 있다니까? 이게 뭐야? 자, 방 안에서 볼륨 한번 켜주고. 자, 밀고 나갈 때 확실하게 이속 켜주고. 상대 융화 썼으니까 힐러 바꿔서 최대한 덜, 죽, 덜 죽게 봐주고. 좋아요, 좋아요, 좋아요. 둠피 봐줍시다, 둠피. 이런 거 걷어내주면 비대발, 비대발, 사각으로, 비대발, 사각으로. 좋아요, 좋아요. 이겼다. 오케이. 생각보다 많이 죽긴 했는데 딜러가 너무 많다. 탱커가 있으면 방벽캐가 아닌 다른 탱커들 좀 서포트 해주는 그런 걸로 해보려고 했거든요. 근데 그게 잘 안되네. 약간 아쉬우려고 해. 오버워치가 딜러들이 아닌 다른 포지션들도 다 재밌게 만들어놨다면 이런 일 없었을 것 같기도 하고, 너무 딜러들만 재밌어서 이런 건가 싶기도 하고. 자, 두 번째 판 진행해볼게요.
수비를 준비하십시오. 영웅을 선택하십시오.
오케이. 예전에는 이런 상황도 빈번했지. 얘들아, 파워레인저니? 자리 잡지 말고 가자. 그래, 여기서라도 하고 싶은 거 해야지. 여기서도 탱커 시키면은 힘들다. 그나마 힐러는 좀 재밌긴 하거든요. 힐러에 재미 붙인 유저들은 꽤 많은 편인데 유독 탱커가 좀 그런 것 같아. 탱커는 실수하면 시-, 특히나 눈에 띄게 좀 보이기도 하고, 딜러는 솔직히 말해 실수 좀 많이 해도 좀 가려지는 게 있긴 하거든요. 딜 많이 못 넣어도 눈에 띄게 보이지 않기도 하고, 부담감 때문일 수도 있어, 탱커 안 하는 게.
공격이 시작됩니다.
위도우. 위도우인데 이러면 좀 곤란한데, 자, 위도우 견제하러 오는 거나 좀 봐주죠. 지금 겐지가 있, 있으니까. 아이고, 뭐 해줄 수 있는 게 없어요. 사실 이런 상황에서 어떤 힐러든 해줄 수 있는 게 없어요. 위도우가 이렇게 한 방에 잡아버리는 이런 상황. 자, care care care. 아, 아프다. 아예 넘어가서 겐지가 죽었으니까 아예 다시 돌아갑시다. 한 명을 살릴 때라도 최선을 다해서 케어합시다. 물린다. 자, 이럴 때 이속 좀 켜주고. 방 안에 포탑 하나 정도 있네. 자, 사각에서 케어. 어, 근데 팀원들이 다 죽은 것 같은데. 와, 이 무슨 오버워치 정말 여기까지 썩은 건가? 와, 근데 상대는 더 심각해요. 상대는 육 딜이야. 자, 일단 둘 다 씌워줬고. 너!
좋아요, 좋아요. 이런 것만 조금 무리해서 잡아봅시다. 이런 건 좀 무리해서 잡아. 자, 이제 자리만 뺏었으면 이제 육 대 상대로 생각보다 버티기 쉽습니다. 우리가 이제 상대한테 무리해가지고 잘려주지만 않으면은 상대가 알아서 잘려줄 거예요, 저희한테. 오케이. 자, 살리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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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케어해주고 케어해주고. 이런 케어는 진짜 있으면 되게 도움돼요. 지속적으로 팀원들이 안심하고 게임 죽어버렸잖아. 아무튼 안심하고 게임이 가능하니까 힐이 들어오는 게 어디야. 죽지만 맙시다. 오. 자, 불사 깔아줬고. 자, 환영 카페 잠깐 이동하고 포지션. 우측에 겐지 있죠? 아, 좋아요, 좋아요. 우리도, 우리는 힐러가 둘이야. 서로 케어할 수 있으니까 토르 도와줍시다. 토르가 잡히면 지금 포지션은 아마 뺏길 거예요. 여기 자체가. 오오오. 이런, 오오? 그거 당해버렸는데, 그 펀치. 온다! 자, 이럴 때 한번 무리해주고.
화물이 곧 목적지에 도착합니다.
좋아, 좋아! 이길 수 있어, 이길 수 있어! 사 분밖에 안 남았어. 무리해서 나가서 죽지만 않으면 되는데 빠른 대전인데 사람들이 무리를 안 할 리가 없지. 제가 그냥 무리하는 걸 최대한 지켜줍시다. 자, 자, care, care, care. 다 와라. 그렇지, 이 맛이지. 딜러들은 볼륨 한 번만 눌러도 바로 치명상이 회복되기 때문에 가끔은 이런 거 보면 기분이 좋아요. 안돼, 상대 안 꺼냈다. 자, 상대도 이제 힐러가 나왔어요. 질 것 같으니까 조합을 좋게 바꿔왔습니다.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내가 보여주면 돼. 화물 터치하면서 팀원 케어까지 하는 super duper 루시우 가자. 어우, 조심. 계속 계속 막아주고요. 자, 원케어해주고 위로 띄워주고. 자, 파일 드라이버 맞아주고. 자, 오른쪽 왼쪽 다 케어 봐주고. 겐지, 겐지, 겐지 어딨어? 오케이, 겐지가 끝냈다. 나이스. <clears throat> 그래도 삼금 좋아. 탱커의 역할만큼은 못했지만 나름 잘한 것 같아요. 자, 오늘 가볍게 빠른대전 클래식 즐겨봤는데 예전에 오버워치가 사람들이 많이 빠져나갔던 이유 좀 그런 거를 좀 알게 될 것 같아. 물론 딜러가 재밌고 다른 포지션이 재미없어서 다들 딜러 하는 건 알지만 그게 좀 아쉽다, 그런 상황이 된다는 게. 네, 오늘 빠른대전 클래식 해봤고 여러분들 뭐 요즘 경쟁전에 지친다면 한 번쯤 빠른대전 클래식에서 다른 거 해보는 것도 어떤가 해요. 여기서 힐러 하면 솔직히 말해 귀족이거든. 그래서 경쟁전 힐해주는 게 당연하다고 느끼는 사람들에게 지쳤어. 나는 한번 내가 힐러 하는 거에 대한 보답을 받고 싶어 하면은 빠른 대전 클래식 가서 한번 힐러하는 거 어떤가 생각이 드네요. 자, 오늘 영상 여기까지 종료하도록 하고 저는 다음에 또 찾아뵙도록 할게요. 안녕.